164페이지에요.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요거 하기 전에요. 저번 시간에 뭐에 대해서 배웠냐면은요. 삼각함수 그래프 3개 그리는 거에 대해서 배웠다고. 그럼 우리는 기본형 3개에 대해서 한번 그려보면은, 자, y는 sin x라는 함수는요. 우선 세 가지를 기억해달라고. 자, 정의역, 실수 전체 집합, 치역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 그 다음에 주기는 2파이였잖아. 그럼 그림 자체를 그릴 때 요 주기를 기점으로 해서 최대값, 최소값, 주기, 2파이 이렇게 칸을 만들라고. 이렇게. 그 다음에 가운데 한번 갈라. 얼마야? 파이요. 다시 갈라. 얼마야? 2분의 파이요. 다시 갈라. 2분의 3파이요. 그리고 그림을 점을 찍어 우선 몇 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꿀렁꿀렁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리고 나서 계속 이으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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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을 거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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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을 거라고요. 기억나세요? 요 상황에서 이 최대 최소에 영향을 주는 곳이 두 군데가 있었는데 이 자리와 더하기 얼마 붙은 거. 기억나죠? 그 다음에 주기에 영향을 주는 게 있었는데 x 앞에 곱해진 숫자. 이런 것만 좀 기억을 해달라 그랬었어요. 괜찮나요? 네, 코사인 기본형 그려볼게요. 마찬가지예요. 코사인 x 있다. 그럼 세 가지 기억해달라고요. 정의역은 실수 전체. 자, y는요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 자, 주기는요 2파이. 뭐 똑같겠죠. 자, 1, 마이너스 1, 2파이. 그럼 반으로 한번 갈라요. 파이. 또 갈라요. 또 갈라요. 가운데도 간 거야. 이렇게 가운데도 갈라서 8칸 만들어. 코사인은 여기, 여기 점 찍고 그리면 좀 더 이쁘거든. 이렇게 약간 불룩불룩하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요. 이해되셨어요? 여기도 계속 이어서 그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도 계속 이어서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죠. 이렇게. 이해됐나요? 안 됐나요? 이게 지금 코사인 그래프라 그랬어요. 자, 탄젠트 느낌이 조금 다르다 했어요. 이 탄젠트는요. 자, 정의역은 실수 전체고요. 치역의 범위는 없어요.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 그러니까 무한대는 끝없이 간다는 뜻이야. 선생님 카드 사인이 이거야. 무한대로 돈을 쓰고 싶다는 뜻이야. 이게 무한대 기호거든요. 기억나겠지? 고등학교 미적분 가야 나와요. 지금 안 나와요. 무슨 말이 됐어요? 네, 이 기호야, 기호. 무한대라는 뜻이야. 끝없이 내려가고 끝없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약간 나비처럼 생겼어. 요 상황이야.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야. y가. 그래서 신경 쓸 필요가 없어. 근데 여기는 뭘? 주기하고 뭘 신경 썼어요? 점근선을 신경 썼다고. 주기는 앞에 놈들과 다르게 파이였고요. 점근선은 x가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라고 해서 n에 마이너스 1 넣으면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n에 0 넣으면 2분의 파이, n에 2 넣으면 2분의 3파이 이렇게 칸이 있는데 가운데를 한번 가른다 했잖아. 이렇게 갈라서 어떻게 한다고? 여기를 지나, 여기를 지나는 요런 그래프. 약간 새우? 새우가 서있는 해마? 약간 그런 느낌? 무슨 말이 됐어요? 탄젠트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다고요? 그래서 탄젠트는 최대 최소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뭘 물어보겠어? 주기라던가 점근선에 대해서 묻습니다. 이해됐나요? 자, 여기는요, 최대 최소에 영향이 있다고. 얘도 있다고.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최대 최소 또는 주기에 대해서 많이 묻는다고. 그러니까 포인트가 있다는 뜻이에요. 하고 싶은 말은 요거를 가지고 변형돼. 이제 그림 그리는 거 그만하고 문제화 시켰다고. 어떤 식으로 묻냐 이 말이에요. 왜냐면 문제에서는 뭐의 그래프를 그려라 해서 채점안 낸다고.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야지만 문제를 풀 수 있을 것만 같은 것들을 낸다고. 그런 것들이 지금부터 소개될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164페이지입니다. 읽어보자. 창은아?
Y는 2분의 1 sin 2x 플러스 1로 달성하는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함수 y는 2분의 1 sin ax 플러스 b 플러스 c의 그래프가 겹쳐진다. 이때 상수 a, b, c에 대하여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시오.
그렇죠. 한번 보내봅시다. 자, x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보낸대. 그럼 얼마야? x 빼기 2가 되겠죠. 자, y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보낸대. 그럼 y 대신에 y-2를 대입할 거 아니야. 괜찮나요? 그럼 대입해 볼게요. 한번. y-2는 2분의 1 sin x자리에 갖다 넣어. 그럼 어떻게 돼요? 2x 빼기 3 마이너스 1 이렇게요. 괜찮나요? 네. 그러면 y는 2분의 1 sin 2x 빼기 3 더하기 1 이렇게요. 괜찮아요? 그럼 요렇게 됐다고. 이게 지금 누구하고 같다고요? y는 2분의 1 sin ax 플러스 b 플러스 c 요렇게 될 거라고. 그러면 a는 2고 b는 마3이고 c는 1이잖아요. 괜찮나요? 네. 오, 다 됐네. 요렇게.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주성아? 문제 한번 읽어볼까? 우리 준성 멍 때리네? 저거 피곤한가? 해봐요.
함수 fx는 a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bx 플러스 b의 최소값이 -1이며 주기가 파이이고 f 3분의 파이는 2일 때 함수 a, b, p에 대하여 a 플러스 b 플러스 p의 값을 구하시오.
그렇죠. 최소가 마이너스 1, 주기가 파이, f 3분의 파이가는 2라고 할 때 a, b, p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예요. 그럼 볼게요. 최대 최소에 관한 문제가 나왔는데 그럼 생각해보자. 얘가 없을 때 코사인은 최대 1이고 최소 마이너스 1이라 그랬잖아. 그럼 a만큼 곱해졌으니까 어떻게 바뀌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로 바뀌었지. 그 다음에 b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a 플러스 b가 무슨 값이 되고? 최대 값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 최소값이 되는 상황이라고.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하나 나왔네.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는 최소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여기까지 오셨나요? 네. 그리고 주기 보자고. 원래 코사인의 주기는 2파이라고. 근데 여기를 누구로 나눠야 돼? 절대값이니까 p로 나눈 게 파이가 됐잖아. 그럼 p는 얼마야?
2가 되겠죠. P는 구했네요. 그럼 A, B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럼 식이 문자 두 개가 들어간 식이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면 이 A, B에 관한 문자를 하나 더 찾아야지 식으로. 어떻게? 요놈 이용해서요. 이해됐나요? 그럼 대입해 볼게요. F 3분의 파이라는 거는요. A의 코사인 파이 아까 2였잖아. 마이너스 2 곱하기 x니까 누구니 이거 들어갔잖아. 3분의 2 파이 더하기 b로 표현 가능. 괜찮나요? 여기까지? 네, 그럼 얘는요. A 코사인 3분의 파이 더하기 b로 표현되는 게 지금 얼마라 그랬어요? 2로 나왔다고요. 괜찮나요? 그럼 파이는 몇 도? 180도. 그러면 3분의 파이는 몇 도? 60도. 그러면 60도짜리 코사인 읽어달라고. 60도짜리 2대 루트 3대 1. 지금 범위 삼각비잖아 이게. 그럼 코사인 값 얼마야? 이렇게 읽으면 2분의 1. 그래서 2분의 1 a 더하기 b가는 2다. 요거랑 누구니? 아까 요거 이렇게 연립. 그럼 AB 값 나오겠죠. 이해되셨어요? 괜찮아요? 네, 좋아요. 에어컨 좀 틀어줄까? 더워? 더워요? 리모컨. 정인 자리. 추운 자리인데. 좀 이따 옮겨 좀 추우면은. 네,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예은아, 7번 한번 읽어보자.
함수 y는 a 코사인 bx 마이너스 c 플러스 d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 b, c, d에 대하여 a 곱하기 b 곱하기 c 곱하기 d의 값을 구하시오.
그렇죠. 별다를 게 없어요. 거꾸로 물어보고 있는 중이야. 자, 보세요. 그래프상에서 나타난 정보부터 해석을 해볼게요. 우선은 최대값이 얼마로 나타났어요? 지금? 1로 나타났어요. 최소값은 얼마로 나타났어요? 마이너스 3으로 나타났어요. 괜찮나요? 그리고 나서 주기는요. 주기는 똑같은 자리에 오는 거 찾아봐. 이 점이 다시 이 점이 되기까지 얼마만큼 걸렸나요? 파이만큼 걸렸죠. 맞아요? 그래서 여기 주기는 파이예요. 그래프에서 읽은 거야 지금. 괜찮아요? 그럼 이 정보 가지고 문자를 연결시켜보라고. 그럼 또 해봐. 이게 1 마일 A 곱해서 마일 A, 마 A, A. 그 다음에 B, D를 더해서 마 A 플러스 D, A 플러스 D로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 말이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마 A 플러스 D 하나, A 플러스 D 하나인데 혹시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나왔나요? A 양수라고 나와 있죠? 그럼 얘가 확실히 최소야. 이해됐어요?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D가 마 3, A 플러스 D가는 1이요. 그럼 더하기 해주면 2D는 마이너스 2, D는 마이너스 1, A는 2가 나오겠죠. 이렇게 지금 두 개는 구했어. 괜찮아요? 그 다음 주기 구하러 갈게요. 주기. 원래는 2파이였다고. 근데 x 앞에 있는 문자 b로 나눴다고. 그러니까 파이가 됐다고요. 이해되세요? 그럼 b값은 얼마예요? 2. 괜찮아요? 그럼 여기까지 나온 거 한번 정리해보자. 그러면 y는 a가 2지. 2 코사인 2x 마이너스 c 빼기 1 이렇게 생긴 식이었다. 그럼 저 c를 구하기 위해서 어떤 값 하나를 집어넣을 거란 말이야. C를 구하기 위해서. 그럼 하나, 뭐 좋은 값 하나 읽어봐. 뭐 3분의 파이 넣어서 1 나왔다. 이거 읽어볼까? 그러면 x에 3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y가 1 나왔다고. 함수값이잖아요, 그냥. 괜찮아요? 그럼 집어넣어볼게. x 자리에 갖다 두면 2 코사인 2분의 아이고 3분의 2파이 빼기 c 마이너스 1이 1 나왔다. 괜찮나요? 그럼 넘어갈게요. 이게 나중에 삼각 방정식이 되겠죠? 파이 마이너스 c는 2가 되고 약분하면 코사인 3분의 2파이 마이너스 c가는 얼마가 돼요? 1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코사인 값이 1 되는 각도를 한번 생각해봐. 코사인 값이 1 되는 각도 얼마? 0도 있고 2파이도 있고 이럴 거 아니야. 맞아요? 그래서 3분의 2파이 빼기 c가 0이었다면 c가 3분의 2파이가 됐을 거고 3분의 2파이 마이너스 c가 2파이가 됐다면 c가 마이너스 3분의 4파이가 됐을 거고 여러 값이 나올 거라고. 말 이해돼요? 그럼 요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하라고 범위가 정해졌다고. 자, c의 범위가 0과 파이 사이라잖아. 그러면 요 놈이 답이었겠죠. 0과 파이 사이에 있는 값. 이해됐나요? 여러 개 있어 c는. 근데 그 중에 0과 파이 사이를 하나 고른 거예요 지금. 괜찮나요? 네. 잠시만요. 네. 아, 네. 네, 요거 한번 볼게요. 그리고 다음이에요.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두 문제 나왔어요. 자, 8번 한번 볼게요. 지원 한번 읽어보자.
함수 y는 절대값 2 sin x의 최대값, 최소값 두 개를 각각 구하시오.
자, 놀라지 마세요. 자, 절대값 그래프 똑같아. X축 위로 다 들어 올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우선은 y는 2 sin x 그래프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그럼 이 상황은 자, 축이 이렇게 있을 때요. 자, 얘가 우선은 정의역은 실수 전체, y는 원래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데 이만큼 곱해졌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2와 2 사이를 왔다 갔다 할 거라. 그러면 2하고 마이너스 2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주기는요. 원래 2파이인데 x 앞에는 문자 1로 나눴을 거 아니까 2파이 여기. 2파이. 하나 갈라. 파이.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그래프가 사인이니까 이런 식으로 둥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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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려졌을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럼 이런 상황에 대해서요. 잠깐만요.
자, 그럼 이렇게 돼요. 그럼 요 상황이야, 지금. 요 상황에서 끝없이 있어. 자, 원래 끝없이 있어요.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파이 끝없이 2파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맞죠? 이것도 끝없이 있을 거야. 끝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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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파이 뭐 4파이 이렇게 끝없이 있었을 거라고. 자, 이제 절대값 들어 올려야 될 거 아니야. 이 선의 기점으로요. 아래 거 다 들어 올릴게요. 그럼 흰색 그대로 있고 노란색 이렇게 올라올 거 아니야. 이렇게. 맞나요? 그럼 이런 그래프가 완성이 된다고, 절대값이면. 이렇게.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그럼 봐봐. 여기서 봐봐. 노란색의 최대는 얼마까지 갔어? 2. 노란색의 최소는 얼마까지 내려왔어요? 0. 그 다음에 주기는 원래는 파이였는데 그림상으로 보니까 몇으로 줄었어? 아, 2파이였는데 원래는 2파이였는데 주기가 얼마만큼 줄었어요? 반으로 줄었어요. 파이. 이렇게. 그림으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해됐나요? 괜찮아요? 좋아요. 그거 하고 밑에 거 한번 더 볼게요. 그러면 약간 요 느낌. 그러니까 그림으로 정확히 풀면 이러는데 그림으로 한번 안 풀고 그냥 한번 해볼게. 봐봐. sin 2x 자체가, 그러니까 아니 sin 2x, sin x의 2배 자체가 마이너스 2부터 2잖아. 맞아요. 그러면 내가 여기 이 sin x를 절대값 씌웠어. 그러면 이 사이에서 절대값 했을 때 가장 작은 값이 얼마겠어요? 0. 그래서 0. 그래서 얘가 0이야. 우리가 숫자 생각한 거야 방금 머리에서. 자, 그럼 여기는 가장 큰 게 얼마겠어? 2. 이렇게요. 이렇게 접근하셔도 됩니다. 이해됐나요? 그리고 절대값 씌우면은요, 원래 아래에 있던 게 올라오면서 원래 주기의 반으로 줄어듭니다. 원래 주기의 반으로. 이해됐어요? 요거 해야지 밑에 게 이제 조금 수월하게 풀려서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자, 밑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수연 한번 읽어보자.
함수 fx는 절대값 sin ax 플러스 b의 최대값이 5이고 주기가 3분의 파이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그렇죠. 최대 5고 주기가 3분의 파이래요. 그럼 방금 걸 좀 기억해 볼 거야, 지금부터. A하고 B를 구하는 문제죠, 지금. 자, 보겠습니다. 자, 봐봐. 원래 이 상황이잖아. 그러면 sin ax부터 생각을 해봐. 그럼 얘는 범위가 언제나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였겠죠. 뭐 변함없어. A는 주기만 영향을 주는 거잖아, 지금. 괜찮아요? 그럼 여기에 절대값을 씌워봐. 그럼 얘는 몇과 몇 사이로 왔다 갔다 하겠어요? 그렇죠. 0과 1 사이. 절대값이니까 음수에서 숫자 제일 작은 거 생각해보면 되니까 0밖에 없거든. 이렇게요. 근데 이거를 B만큼 평행이동했대. B, B, B 더해주면 되잖아. 괜찮아요? 그러면 B sin AX 절대값 B 1 더하기 B 이렇게요. 괜찮아요? 그럼 요 범위상에서 최대가 5래. 그럼 이게 5란 뜻이잖아. B는 얼마야? 4. 괜찮아요? 네. 그리고 이제 주기 찾으러 갈 거야. 자, 원래 주기는 2파이를 A로 나눈 거라고. 근데 절대값 씌우면은 이거에 얼마가 된다고? 2분의 1이 된다고. 그게 3분의 파이라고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A값 얼마예요? 3. 이렇게요. 괜찮나요? 네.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지원아.